안녕하세요. 불꽃상상의 불꽃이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과일 먹이꾸라는 게임을 해볼 건데요. 어, 그, 그 전에 특별 게스트가 좀 왔는데요. 소개해 주시죠.
잠수 타는 중.
이게 무슨 잠수 타는 중이에요. 자, 여러분들 오늘은 과일 먹이꾼을 할 건데요. 그럼 바로 시작해보...
안녕하세요.
아이, 말 끊지 마세요.
안녕하세요. 햄찌티비입니다.
자, 여러분들 오늘은 햄찌티비와 함께 과일 먹이꾼을 해볼 건데요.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해야지.
그럼 let's get it.
네.
저는 벌써 한지 십이 코인이 되었는데요. 일단 저는 이걸 사겠습니다. 어, 뭐, 코, 코인을, 응? 어? 응? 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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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에이, 예. 저도 근데 이거 해야겠어요. 자, 여러분들 여기다가 배치를 하겠습니다. 구역 차지. 여기에서 제가 여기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땅, 여기에서 땅. 아, 가방이 두 개나 있으면 되는 거고요. 와우, 햄치티비님, 저 레인보우를 발견했어요.
네.
이제 배 지역에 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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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볼게요. 배 지역입니다. 음, 와, 배가 완전 신기하게 졌어요. 지금 레벨 오 있잖아요. 여기에서 레벨 오를 넘겨야 하는데 저 이 레벨 있으면은 레벨 오거든요. 오, 근데 나, 나보고 어쩌라고. 다른 사람이 어차피 가져갈 건데.
어, 저기 있다.
어디요? 이거 내 거야!
제발. <laughs>
줄 수, 있, 줄 수 없어요. 안녕, 나는 풋. 레벨 사. 저는 이제
불꽃상상 나쁜.
나 구했어.
햄, 햄찌티비님.
이거 뭔가?
햄찌티비님 효 설마 욕했어요?
아니요?
내가 나쁜, 나쁜 응애응애 거리는
끼, 딱기,
햄찌티비님 욕했어요. 봤죠?
딱기, 딱기, 딱기.
내, 내끼는 욕이에요.
아니에요.
욕이잖아. 욕이잖아요. 욕이잖아요. 예, 저는 사막으로 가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햄찌티비님. 바나나. 바나나. 예, <gasps> 바나나. 우와, 여긴 레벨 십이 돼야지만 할 수 있구나. 여기 바나나. 과연 여기는 어느 지형이 열릴까요? <gasps> 레몬이다.
아, 부럽.
아이,
아이, 부러워.
이게 뭐가 부러워요.
아, 부럽다. 불꽃상상 부럽다. 아, 여기에서 힘들게 노동해야 해. 아, 부럽다. 아, 부럽다. 아, 부럽다. 아, 부럽다.
어, 네 개 사, 네 개 사겠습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지금은 용과를 탐험, 아니, 지금, 지금은 용과를 딸 거거든요. 용, 용과가 지금 제철에 열려가지고. 제철에, 지금 제철에 아마도 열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 용과를 담을게요. 바나나 남고요. 용과를 담겠습니다.
지금 제철 아니에요.
용과요? 아, 그러시구나. 지금 제철이 아니라면 뭐.
아, 왜요? 뭐 하시는 거예요?
저자, 햄찌티비님.
네.
그냥 말해봤어요. 햄찌티비님!
어머, 먹이고, 어머, 먹이고.
햄찌티비님!
어머,
햄찌티비님!
먹이고, 네.
그냥 불러봤어요.
어머, 먹이고.
노래가 시끄러워요, 햄찌티비님. 햄찌티비님!
아, 노래가 좋다고요?
노래 시끄럽다고요.
감사합니다. 아, 노래가 정말 좋다고요? 진짜요?
자, 여러분들. 자, 여러분들, 오늘은 과일 먹이꾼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자, 여러분. 자, 여러분들, 과일 먹이꾼이라는 게임을 해봤는데요. 어떠셨나요? 재밌으셨나요? 재밌었으면 구독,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그럼 안녕.